아뿔싸! 오늘 놓치면 후회! 딱 2일간 시세 파괴합니다. 10월 최저가 공급! 없어서 못파는 레드 선어자숙 킹크랩과 A급 자숙대게. 이번 주말은 홈파티 및 캠핑, 각종 모임의 최고 음식, 가성비 끝내주는 킹크랩과 대게로 준비해보세요. 특히 레드 선어자숙 킹크랩은 오늘 발생 물량이 많아서 바로 어제보다 1kg당 2,000원 더 내렸습니다. 안녕하세요, 동해수산유통입니다. 혹시 아시나요? 지금이 레드 킹크랩 시즌이라는 것을요. 많은 킹크랩 매니아분들 및 단골분들께서는 레드 킹크랩 시즌에 가장 많이 드십니다. 왜냐하면 레드 킹크랩이 킹크랩 본연의 맛이 좋고 내장 또한 좋아서 한국인 선호도 1위 킹크랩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저희에겐 큰 손실, 고객님껜 킹이득, 좋은 기회입니다. 너무 아까운 선어자숙 킹크랩이 대량 발생하여 딱 2일간 빠르게 정리하기 위해 1kg당 57,900원으로 300kg 한정 특가 공급하기 때문입니다. 또한 대게 선호도 1위 마가단 A급 자숙대게 역시 딱 2일간 1kg당 35,900원으로 200kg까지만 한정 공급합니다. 자숙 상품의 경우 가성비가 좋아 가격도 저렴하지만 끓는 물에 5분만 살짝 데쳐서 드시면 되는 간편한 조리 때문에 판매가 가장 많답니다. 오늘 품절전 구매하시면 10월 17일 금요일 도착 보장하며 18일 토요일 수령도 가능합니다. 상품별 상세 내용은 댓글에 네이버 카페 오늘의 특가 링크를 참고하시면 자세히 알 수 있습니다. 동해수산유통 카톡으로 실시간 상담이 가능하며 본문 하단 또는 댓글에 주문 링크를 통해서 쉽게 주문이 가능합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특별한 음식, 가성비 좋은 대게와 킹크랩으로 가족, 지인, 친구분들과 즐거운 추억, 행복한 주말 보내세요.